오늘 사도행전 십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편견을 넘어 자유의 복음으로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편견의 뜻은 한쪽으로 치우친 공정하지 못한 생각이나 견해입니다. 어떤 일이나 사람이나 또 환경에 대해서 우리가 편견을 가지면 그 편견을 바꾸는 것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이 고정되어지는 편견들이 있습니다. 내가 가진 편견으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데 명확하게 듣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기 원합니다. 성령님, 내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편견이 있다면 모두 무너지게 하시고 정말 주님의 뜻을 온전히 알아 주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게 주신 기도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음성들이 우리 성도님들 모두의 삶 가운데 선명하게 들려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첫 번째 음성, 행해야 하는 것을 행하지 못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은 이 백부장 고넬료가 복음으로 변화되고 또 성령을 받아 세례를 받는 사건이 나옵니다. 예루살렘에 임한 성령의 이 놀라운 역사로 복음이 임하게 되는데요. 최초로 이방인에게 임하는 중요한 사건이 오늘 사도행전 십 장에 나타나 있습니다. 고넬료와 사도를 대표하는 베드로가 만나게 되는데요. 두 사람의 만남은 보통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이끄시고 인도하시면서 상황을 만드셔서 두 사람이 만나게 하셨습니다. 먼저 베드로를 보게 됩니다. 베드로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과 삼 년간 공생애 기간을 함께했던 수석 제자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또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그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베드로가 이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이들이 변화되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계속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와 함께 하셔서 베드로가 나아갈 때마다 병자들이 일어나고 죽은 사람들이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을 보게 하시는데요. 지금 베드로가 욥바에 있습니다. 이 욥바가 어떤 곳입니까? 지난주 우리가 이 중풍병자를 일으키는 기적을 보았고 또 죽은 다비다가 살아난 기적을 보았는데요. 그 기적을 행하였던 곳, 그것이 바로 욥바였습니다. 그 욥바에 지금 베드로가 있었습니다. 많은 기적과 표적을 행한 베드로. 그러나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에는 모든 유대인이 가지고 있었던 이 편견이 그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가졌던 그 편견이 과연 무엇일까?
사도행전 십 장을 보면 이 고넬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이 고넬료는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는 백 명의 군인들을 지휘하는 감독이었습니다. 고넬료는 로마인이었지만 하나님을 굉장히 경외하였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고넬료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는데요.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데리고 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넬료는 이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행하였는가? 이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고넬료가 욥바에 가까이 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베드로에게도 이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어떤 환상을 보여주시는가? 베드로가 배가 고파서 무엇인가를 먹으려고 했는데 하늘에서 큰 보자기가 내려옵니다. 그 보자기를 열어보았는데 많은 이 짐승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네 발 가진 짐승, 또 땅에 기어다니는 짐승, 또 공중의 새들이 그 안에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이렇게 들립니다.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그런데 보자기 안에 있었던 이 짐승들은 어떤 짐승인가? 이 레위기서에 보면 절대 먹지 말라라고 명하신 짐승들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님, 저는 불결하고 이 더러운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유대인으로서 정말 자신의 삶을 날마다 지키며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아갔던 베드로는 그 불결하다 하셨던 그 음식들을 먹어본 기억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불결하다 하지 말라. 베드로는 유대인으로서 율법을 따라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성경에 부정한 음식을 정한 것을 먹지 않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해 왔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왜 이 음식들을 먹으라 하시는 것일까? 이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분, 율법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지금은 먹으라라고 말씀하시니 베드로는 이 모든 상황들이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렇게 명확하게 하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나는 먹을 수 없습니다. 신앙의 편견을 우리가 가지게 될 때에 내가 행해야 하는 것, 그것들을 온전히 행하지 못함을 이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의 편견을 깨뜨리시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두 번이나 들려주십니다. 또한 환상을 세 번이나 보여주시면서 그가 가진 이 모든 편견을 내려놓도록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말씀하십니다.
성령님은 신앙의 편견을 내려놓고 행해야 할 것을 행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께 행해야 하는 마땅한 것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는가? 한번 내 삶 가운데 질문해 보게 됩니다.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베드로는 이것을 해석할 수 없었습니다. 믿을 수도 없었고 아직까지도 이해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때 성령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사도행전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아직 환상에 대해 생각하고 있을 그때 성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시몬아, 세 사람이 너를 찾아왔다. 그러니 일어나 아래로 내려가 보아라. 그리고 주저하지 말고 그들과 함께 가거라. 내가 그들을 보냈기 때문이다. 이 환상을 보여주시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두 사람을 보내주셨다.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는 어떻게 행해야 하겠는가? 오늘 베드로는 어떻게 행하였는가? 그가 순종하며 그 자리에 일어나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그 뜻하심을 따라 나아갑니다. 잘 이해되지 않는 상황일지라도 하나님 이게 뭐죠? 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많은 의문을 가진 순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실 때에는 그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이 베드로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환상을 통해서 베드로는요, 이 로마 백부장 고넬료를 만나게 됩니다. 가이사랴에 있는 고넬료의 집에 방문하게 되는데요. 사도행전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이렇게 이방 사람과 교제하거나 방문하는 것은 우리 유대 사람으로서는 율법에 어긋나는 행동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도 불결하거나 더럽다고 해서는 안 된다고 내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이 나를 불렀을 때 사양하지 않고 왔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로 나를 불렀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고넬료와 베드로, 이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어떻게 행하였는가? 무조건 순종했구나라는 것을 봅니다. 베드로가 순종했지만 아직까지도 이곳에 온 이유를 모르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무슨 일로 나를 불렀습니까? 말씀을 통해 주시는 두 번째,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편견을 가질 때 알게 하시는 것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알게 하시는데 모르는 사람과 같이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니 순종했지만 왜 불렀는지 그 이유를 아직도 모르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그냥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고넬료에게 나아왔던 것입니다. 이 둘이 만났지만 왜 만났는지 서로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서로가 대화를 하는데요. 이 대화를 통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것이 사도행전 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고넬료가 대답했습니다. 사 일 전 바로 이 시간 오후 세 시쯤에 내가 집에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빛나는 옷을 입은 한 사람이 내 앞에 서서 고넬료야, 하나님께서 네 기도를 들으셨고 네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베푼 것을 기억하고 계신다. 욥바로 사람들을 보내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을 불러라. 그는 바닷가에 살면서 가죽 제품을 만드는 시몬의 집에 손님으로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즉시 당신을 부르러 보냈던 것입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지금 여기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 와 있으니 주께서 당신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귀 기울여 듣겠습니다. 아멘. 성령의 사람들은 이렇게 결정하며 나아가는구나 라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셨다면 무조건 옳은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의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결정하시는 것이 있다면 이것이 다 옳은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주께서 당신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나는 이 시간 귀 기울여 듣겠습니다. 고넬료가 고백합니다. 이때 하나님의 뜻을 베드로는 깨닫습니다. 성령께서 그 마음 가운데 깨닫게 하신 것이죠. 처음 둘은 왜 만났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성령의 음성에 순종했고 그 가운데 성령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의 편견이 이 깨어지는 일들을 행하시면서 놀라운 일들을 베드로의 삶 가운데 열어주시게 되는데요. 베드로는 고넬료에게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야 내가 깨달았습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겉모양으로 차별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사람들이라면 어떤 민족이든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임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삶의 순간순간마다 성령께서 우리 한 분 한 분 모두의 생애 가운데 임재하신다라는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내가 새신자인데요. 아, 내가 정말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요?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하십니다. 새신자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임재하십니다. 또한 내 마음 가운데 있는 많은 의심들이 있습니다. 아, 하나님, 이 일이 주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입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묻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삶의 순간순간마다 명확한 해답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넬료의 간증을 듣는 순간 베드로는 깨달았습니다.
아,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순간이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해석이 되기 시작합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 희미했던 모든 과거가 명확하게 주님의 음성으로 보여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모든 상황들의 의미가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과거가 열리며 보이지 않았던 미래 또한 성령께서 임재하실 때 보이게 되는 겁니다. 아, 과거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인도하셨었구나. 오늘도 나의 삶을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나의 미래 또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겠구나. 하나님께 진정한 찬양과 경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순종하며 주님의 뜻이 어디 있을까 묻고 나아갈 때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명확하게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이 명확한 해석과 깨달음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삶을 이끄실 때 가장 선하고 가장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십니다. 이 베드로는요, 고넬료를 만나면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말씀하시며 보여주시며 환상으로 그렇게 깨닫게 하신 모든 사건들이 명확하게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아, 하나님은 내가 생각한 그런 하나님이 아니셨구나라는 것을 베드로가 깨닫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왔던 베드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적을 행하였던 베드로, 그에게도 마음에 편견이 있어서 주님의 행하시는 기적들을 명확하게 바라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깨달았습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모든 민족 가운데 동일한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는구나. 베드로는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베드로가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을 때 그의 사역이 어떻게 그렇게 놀랍게 펼쳐졌는가. 이 베드로 안에 있는 인종에 대한 편견을 깨뜨리시면서 먼저 예수님 안에 모두가 한 공동체임을 베드로가 깨닫습니다. 사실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방문한 것이 알려졌을 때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 신자들은 그를 그렇게 모욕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할례받은 신자들이 그를 비난하며 당신이 어떻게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의 집에 들어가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할 수 있소? 라고 물었습니다. 이 많은 신자들이 베드로를 이렇게 비난합니다. 어떻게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과 함께 식사할 수 있소? 베드로를 비난한 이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신앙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편견에 사로잡혀서 베드로를 비난했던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주시는 마지막 세 번째, 신앙생활에서 편견을 가질 때 받을 수 있는 것을 받지 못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들은 로마인 고넬료와 식사한 것에 대해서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것들, 성령께서 주셔서 일을 행하셨던 것들을 명확하게 전달할 때에 정말 놀라운 일들이 펼쳐지는 장면을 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이 베드로의 말을 듣고 어떻게 말하였는가? 그들은 이 말을 듣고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허락하신 것이로군요 라고 말했습니다. 베드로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성령께서 행하신 일들을 선포할 때 이들은 먼저 어떻게 행하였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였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더 이상 할 말이 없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하며 성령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행할 때 주변의 사람들이 이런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우리를 보면서 할 말을 잃게 되는, 그리고 그들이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행하는 모든 일들을 보며 아, 하나님 살아계시군요 라고 고백하는 놀라운 역사의 현장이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만약 고넬료와 베드로 개인에게 하나님께서 다가가셔서 말씀하셨다면 이들이 깨닫는 데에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을 것입니다. 로마 군인 고넬료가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이해하기까지, 또 유대인이었던 베드로가 이 상황을 받아들이기까지 이 마음의 편견이 있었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이들은 깨닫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성령님께 순종하여 만나게 하셨고 이들이 서로 간증을 나누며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고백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을 때 성령께서 이들에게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고 있을 때 말씀을 듣고 있던 모든 사람에게 성령이 내려왔습니다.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은 성령의 은사를 이방 사람에게까지 부어주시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사람들이 방언으로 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들렸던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아멘. 베드로의 말씀을 듣고 있던 모든 사람에게 성령님이 임하셨습니다. 베드로는 그 마음 가운데 감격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행하신 모든 일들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으로 그 감격한 마음으로 전했겠죠. 그 메시지를 듣는 모든 이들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것입니다. 아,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님께서 임하시는군요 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는 모든 편견이 무너지고 다시 한번 성령께서 놀랍게 역사하시는 기적의 현장이 그 삶 가운데 펼쳐지는 것을 보게 하십니다. 이들은 방언으로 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지금까지 유대인에게만 주시는 은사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주시는구나라는 것을 이들이 깨달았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십칠 절 말씀, 이 베드로가 감격에 어떻게 말을 하고 있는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사람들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성령을 받았으니 물로 세례 주는 것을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아멘. 베드로는 모두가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보면서 세례를 주기로 그렇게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는 마음으로 행합니다. 베드로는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마음에 편견이 있었고 그 편견이 무너질 때 성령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았습니다. 성령님의 역사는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것이구나, 이 말씀을 통하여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놀라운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두에게 성령님은 함께하여 주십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어, 나도 성령님 받을 수 있나요? 하시는 분들, 성령께서는 여러분 안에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이 입술을 열어서 성령님, 내가 성령님 만나기 원합니다. 성령님을 더 깊이 알기 원합니다. 고백하실 때 성령님께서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재하셔서 여러분을 더 깊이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사람들을 보니까 어떤 분들은 방언도 말하고 또 어떤 분들은 예언을 말한다라고 말하는데, 주님 나도 그런 은사 받을 수 있나요? 여러분 모두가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계속해서 중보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나도 은사 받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주님께서 주시는 은사를 받아 누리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내가 지금까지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을 행하십니다. 내 마음 가운데 나는 안 될 거야. 나는 할 수 없어. 과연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까? 모든 편견들을 이 시간 모두 내려놓고 주님이 주는 풍성한 은혜를 받아 누리시는 우리 홍콩 온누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선포하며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실 때 풍성히 부어주시는 그 성령의 충만한 은혜, 성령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 가운데 펼쳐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